음, 안녕하세요. 음, 비트코인이 간밤에 육십사 케이 위로 올라갔다가 조정받았습니다. 다시 올라갈 것 같아요. 음, 역시 뭐 제가 떠나야 됩니다. 비트코인 오르, 오르려면. 자, 뭐, 어, 비트코인 가격 올라야 된다고 이민 가래요. 음, 친한 형님이고 뭐고 없습니다. 예, 그냥 뭐, 뭐 떠나래요. 어, 들어오지 말래요. 음, 그래도 뭐 들어갈 겁니다. 아, 들어가도 비트코인 오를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음, 오늘은 잠깐, 어, 댓글 하나 살펴보고 시작할게요. 어, 뭘 안다고 이런 걸 쓰시나. 동의하지 않으며 자세한 건 말 못 해주겠다. 말 안 하셔도 됩니다. 관심도 없어요. 뭘 동의하지 않는지 모르겠지만 알트코인 호들러신 것 같아. 이더리움인지 솔라나인지. 음, 그냥 존버하세요. 백 배, 이백 배 갈 거예요. 제가 뭐 이렇게, 어, 땅끝마을에 있는 구독자 천 명도 안 되는 사람이 뭘 알겠습니까? 어, 저기 뭐 영원히 이제 존버하시고 알트코인은 잘 갖고 계세요. 음. 자, 오늘 그 강길동님께서 쓰신 글 때문에 잠깐 영상 찍습니다. 어머니가 평생 모으신 삼억으로, 어, 레버리지 숏 포지션, 게다가 삼십오 배야. 미친놈이죠. 어, 어, 도박에 전재산을 걸었답니다. 아마 청산가가 육만, 어, 사천 달러니까 아마 청산 당하셨겠죠. 음, 그 가격에, 에, 가격이 왔다 갔다 움직이는 방향은 오로지, 어, 신만 압니다. 저도 이거 해봐서 아는데, 어, 특히, 어, 그 레버리지, 그 마음과 몸과 마음을 다 그냥 황폐화시킵니다. 아, 신의 영역을 도전하는 그 즉시, 어, 벌이 내려집니다. 아, 몸과 마음, 뇌, 아, 모두 다 파괴됩니다. 아, 이분 뭐 청산 당하지 않, 저, 뭐, 저기 손절하지 않았으면 이제 청산 당했을 텐데, 어, 더더군다나 지금 같은 시기에, 어, 쇼치는 건 진짜 미친놈이에요. 어, 상승장이죠. 차라리 롱만, 어, 발라먹는 게 낫지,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발라먹다가 골로 가는 거 한순간입니다. 음, 절대 그 자기가 알지도 못하는 코인 펌핑 한번 기다려보겠다. 아, 그리고 비트코인에 한번 열 배, 스무 배, 서른 배로 레버리지 해보겠다. 이러는 거는, 어, 뭐 당연히 우리 카페 계신 분들이면은 절대 안 하실 거니까, 어, 걱정 안 하는데, 절대로, 어, 그냥 비-, 돈이 생길 때마다 비트코인을 추매해서 사토시로 옮겨서 그냥 콜드월렛에 옮기세요. 아침부터 그냥 다, 아, 어제 올리신 글이구나. 어쨌든 뭐 정신 나간 짓 하지 마시고, 음, 오늘 하루도 열심히 또 한번 마무리 해봅시다. 감사합니다.